캄캄한 밤인데요. 고속도로를 달리던 제보자.
이거 뭐야?
뭔가를 보고 놀랍니다. 사고까지 났네요.
그래서 그 차가 일 차선으로 오고 있어요. 그래서 무의식 중에 아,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잘하면 피할 수도 있겠다. 근데 오른쪽으로 갔는데 마침 그 차도.
에어백이 터질 만큼 큰 사고였는데요. 역주행 차량 운전자는 음주 상태였다고 합니다. 음주 상태 혹은 익숙하지 않은 길에서 역주행을 하는 일이 종종 생기는데요. 그 원인이 도대체 뭘까요?
진출로를 진입로로 착각해서 들어서는 경우입니다.
빨간 차량이 정상적으로 다른 도로로 진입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역주행하는 차량들이 자주 하는 실수인데요. 진입로를 보지 못한 차량이 뒤늦게 발견한 진출로를 진입로로 착각해 들어가는 거죠. 차선을 착각해 반대편 진출로로 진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인이 무리해서 끝까지 출구까지 주행해서 빠져나겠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본인이 역주행하는 걸 인식하는 순간 최대한 빨리 갓길로 차를 뺀 다음 일일이를 연락해서 고속도로 순찰대 구조를 기다려야 됩니다.
예, 이것도 알아둬야죠.
전방 주시를 잘하는 게 중요하겠죠. 역주행을 했을 때는 꼭 알려드린 방법으로 대처하시길 바랍니다.